에키드나 누나 코스프레 하라고? 다 안 돼. 향후 이청멍 barrack은 어떻게 되는가? 여기에서 추가하고 싶은 게 있다 말씀하세요. 이거 해봐 저거 해봐. 네, 추가 안건 얘기해보고 설명해봐. 워로드는 안 돼! <laughs> 잠깐 있어봐봐. 아, 안 되겠네. 잠깐 있어봐봐. 워로드 금지. 워로드 진짜 좋긴 진짜 좋더라. 그, 그, 저, 헬에서 워로드가 그 도발 잡아주고 막 맞고 기믹 수행하고 막 이러는 거 봤는데, 아, 진짜, 진짜 좋긴 진짜 좋은데, backstep 금지. 이건 내가 적응하고 나서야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, 일단 워황 금지. 어.
우리 워로드가 내 계정에서 제일 이쁜데 뭐가 안 이쁘다고. 워로드 정말 이쁨.
<laughs> 아, 잠깐만. <laughs> 오케이. 아, 오케이. 냥냥펀치 그거 붕붕, 붕붕 돌리던 그거 말씀하시던 거.
아니요, 붕붕은 그거는
음, 생존에 유리하다. 네, 다음 하실 분들 계시면은 나와주세요. 등장해 주시면 됩니다.
네, 선생님.
아, 네, <laughs> 선생님 오셨습니까?
어, 일단 제가 말씀드릴 캐릭터는요.
네.
어, 워로드고요.
<laughs> 오케이. 아, 일단 한번 드러나 봅시다.
어, 그래, 들어만 봐요.
네, 일단 드러나 봅시다.
일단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체방 무조건 원탑이고요.
네. 네.
안 넘어져요.
음.
이게 뭐지, 뭐 상태 이상 뭐 화염 데미지 이런 거는 들어오겠지만 그만큼 생존력이 너무 좋다. 대신 이제 안 좋은 점은 그거죠. 이제 움직이는 기믹을 할 때는 조금 불리하다. 그냥 이 정도만 하고 가겠습니다.
음... 그러니까 이거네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backstep에 발작 버튼이 있는 저에게 backstep에 잠깐만 진정해봐. Backstep 괜찮아. Backstep은 안 맞으려고 네가 스페이스 쓰는 거잖아. 근데 얘는 맞아도 돼. 이거 아닙니까? 그죠 그죠.
이제 그럴 때는 죽는 거예요. 근데 얘는 그냥 Z키 한 번만 누르면 돼요.
모든 면에서 레이드에서 진짜 엄청나게 필요한 존재기는 하네요. 아, 진짜 너무 너무 좋은 건 눈으로 확인을 해서 아는데. 오케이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조승 조승 됐다. 이제 큰일 났다. 조승 조승 가겠다 지금.
이래도 도사네. 룰렛 꺼내와봐. 도사 뽑아보게.
<laughs> 못 뽑는다. 아주 그냥 악독하디 악독한 이청멍이가 만들어 놓은 룰렛이기 때문에 절대 못 뽑습니다.
천핑크 대진애가 할 수도 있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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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천주주디 영 점 영일 퍼 에스더의 기온보다 높구만.
나중에 워로드 시키기나 한번 하십시다. 그러면.
까지도 조금.
아, 근데 이거 보니까 알겠어. 왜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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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여러분들이 강선이 형을 그리워하고 막 이랬는지 알 것 같아. 저때 한창 도사 룰렛 받고 있던 시기 아닌가? <laughs> 그거 워로드 룰렛 나올 때까지 할 거지? 기다려. 워로드 룰렛 만들어줄게요. 워로드 룰렛까지 가자.
로스트아크에 대한 여러.
아, 기다려봐. 아이씨, 안되겠다. 이거 먼저 얘기하자. 대충 짜보자. 워로드. 그리고 이거 꽝.
꽝 뭐 이렇게 되는 거면 어 나도 하지. 너무 좋지. <laughs> 여긴 갑자기 막 다른 것도 들어가야 된다. 방송 오늘 방송 두 시까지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막 계속 넣어놔야 된단 말이야. 그리고 워로드보다 작게 뭐 노방종 노방종 하는 거 나 하나 넣어놓고, 주말 한무 try 목록 한번 만들어 볼까? 청이랑 산책 방송? <laughs> 청이 산책 방송을 넣어달라고? 주간 숙제 로요일에 열여덟 개고 로요일 주간 다 털기, 바드로 스토리 밀기. <laughs> 아 미쳤나봐. 노방종 방어권, 노방종 방어권으로 노방종일 때만 발동하는 바로 방종 이런 거 어떤데? 일 퍼센트에 워로드 듣게 일 퍼센트에 영 점 영이 퍼센트인가 그런데 지금 먹은 사람이 몇 명인데 극갓 확률 당첨. 그럼 이건 정했다. 와로드도 이건 영 점 일이. 로요일 주간 숙제 다 밀기 일 퍼센트에 바드로 스토리 밀기 요것도 일 퍼센트 간다. 노방종 방어권 영 점 일이. 또 나오면 또 새 캐릭 바드야? 계속 그러다가 막 바드 전문가 되는 거 아니야? 바드 막 계속 있어. 바드만 막 열두 캐릭 있어 막. <laughs> 바드만 카던 열두 캐릭을 돌려 막 미쳐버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떻게 그러면 <laughs> 바드로 막 열두 캐릭을 돌려가지고 카던에서 막 보석을 막 그냥 막, 막 먹어. 영 점 오에 먹방 넣어? 술방도 넣어줘? 술방 하면 내가 술 취해가지고 막 울면 어떡하려고. 울면 클립 따는 거 배워야지. 영 점 오에다가 방종 한 시간 연장은 일 퍼센트에 넣자. 일 퍼센트. 굳이 이거 영 점 오에 넣을 필요 없다. 뭐 또 얘기 뭐 할 거 있어요? 제로투는 무슨 제로투야. 하! <laughs> 얼라란의 머리색으로 염색하기? 나 진짜 안 돼. 나 지금 야, 야 머리털 지금 안 그래도 많이 빠지는데 염색하면 대머리 돼. 알바냐? 네 머리지 내 머리냐? 왜 이런 마인드 우리 서로 좋지 않아요. 에키드나 누나 코스프레 하라고? 다 안 돼. <laughs> 뭘 모아 이씨. 가만 안 있냐? <laughs> 가만 있어. 뭘 모아 모으기네. 이씨. 가만 있어. 조용히 해. 가만 있어. 가만 안 있냐? <laughs> 아, 진짜 미쳤나봐.
영 점 일오 퍼센트로 닉변하기 시청자가 정해주는 걸로.
일오 퍼센트 말고 닉변 영 점 이육 퍼센트로 할게. 저 꽝이 일 퍼센트인데 뭐야 벌써 돌아가? 아니 이게 벌써 돌아가면 어떡함? 야! 아, 이씨, 세 시에 자야 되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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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시, 세 시에 자야 되잖아. 로요일 <laughs> 숙제 다 털고 자기가 왜 나와요? 진짜. 아, 시청자가 <laughs> 원하는 아이디로니까. 나 이거 바꿔야겠다. 안 되겠다. 아, 나의 사쿠라네. 갑니다. <laughs> 하하, 되잖아. 아이씨, 사쿠라네. 잘가. 내가 왜 닉병권을 넣었을까? 내가 <laughs> 반갑다, 신용카드. 내가 왜 닉병권을 넣었을까? 이 바보 같은 녀석. 룰렛데이를 정할까? 룰렛데이를 언제로 정하는 게 낫지? 조금 더 조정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주말 raid try. 다행히 내일 주말 raid try니까. 어. 스쿼트 실패. 아, 몇 개를 갈라 그래. 하나, 둘. 해버린다. 해버린다. 일일 숙제, 주간 숙제 오늘 안에 다 끝내기. 어. 할 수 있다. 아. 카운터. 전혀 아니고 레드빔. <laughs> 치적 안 줘서 시위하는 줄 알았네. 아, 쏘리 쏘리. 어.
이곳에 빛을 내려줘.
가보자. 번호술. 그쵸. 졸립니다. 굉장히 졸리고. 아무튼 얼른 주무시고 저는 저는 내일 내일 한 공식 시간은 이제 여섯 시 반이야. 여섯 시 반인데 오늘이 아니죠. 지금 자서 한 이따가 한 여섯 시 반에서 한 뭐 일곱 시 여덟 시 사이에 올게요. 야! 으아! 씨! <laughs>